샬롬 반갑습니다. 스파게티를 하려고 용호가 물이 부족하다고 하는데 물 더 넣으면 안 되나? 네, 스파게티를 이렇게 <laughs> 돌려서 넣고 있습니다. 조금 남길까 그럼? 뭐 붙어서 이랬는데 빨리 먹어야 안 되나? 용호야 어느 정도 해야 되노? 다 넣자 그냥.
물이 부족하는데 그러면?
물은 더 넣으면 되지. 지금 밖에 떨어진 것도 있고. 용호는 스파게티를 잘 삶는데, 네, 스파게티를 이렇게 삶는데 용호가 물이 부족할 거라고 하네요. 네, 용호는 잘 삶던데. <laughs> 엔젤성도 잘합니다. <laughs> 예, 스파게티를 이렇게 삶고 있습니다. 네, 삼겹살 구웠는 <laughs> 그거네, 집게네. 물이 부족하다고 하니까 물 조금 더 첨가할게요. <laughs> 네, 물 조금 더 넣으려고 물 따르고 있습니다. <laughs>
아, 물을 더 넣으면 안 되지. 물을 끓는 물, 면을 넣고 다시 물을 부었나? 그러면 온도가 확 식잖아.
그래도 어떡하노? 용호가 이러면 안 된다고 하네요.
어떡하기는 면이 끓다가 갑자기 확 식는데 그러면.
아, 나는 소면 삶듯이 그래 하면 되는 줄 알고. 용호가 물의 온도가 확 떨어지면 안 된다고 하네요. 이렇게 계속 끓여야 될 것 같네요.
좀 한참 기다려야 괜찮아.
어떻게 그러면 물이 부족하다 그래서 넣었지. 네, 용호가 하던 걸 제가 하려고 하니까 <laughs> 잘못되는 것 같습니다.
근데 당초에 엄마 면을 반만 넣어야지. 다 넣었다 하면
아, 엄마도 먹고 싶어서 그렇지. <laughs>
그럼 물을 더 넣으라니까 내가.
물을 더 넣었지.
더 넣어서 끓이고 면을 넣어야지.
아, 더 넣어서 물을 끓인 다음에 면을 넣으라 그러네요. 근데 이제 좀 빨리 먹고 싶어서 면부터 빨리 넣고 물을 넣으니까 용호가 그러면 안 된다고 하네요. 됐지, 됐지. <laughs> 예, 잘못했습니다. <laughs> 엔젤성이 잘못했습니다. 다음에는 잘할게, 용호야. <laughs> <laughs> 네, 네, 용호에게 요리를 배우고 있는 엔젤송입니다.
앞으로 계속 엄마가 해봐라. 엄마가 맨날 용호만 요리를 해서 좀 그렇습니다. 앞으로 엄마가 요리 많이 해봐야 되겠습니다.
네, 엄마가 요리를 안 해서 그렇다고 하네요. 네, 용호에게 용호가 엄마도 많이 해봐야 된다고 <laughs> 합니다. 네, 용호가 지금 삼겹살 구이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도 맛있는 저녁 드시고 건강하세요. 해가 뉘엿뉘엿 다 지어, 해가 지고 있고 <laughs> 해가 벌써 다 졌네요. 네, 오늘도 더운 날씨에 수고 많으셨습니다. 행복한 저녁 지내세요. 감사합니다. 샬롬 행복하세요. 샬롬.